요즘은 대부분이 아파트 생활을 하고 이러기 때문에 실내에서 아이들이 과격하게 뛰, 뛰다 보면 넘어져서 다치거나 하는 이런 안전상의 문제 때문에 굉장히 걱정이 많고 스트레스를 받으실 텐데요. 우리 아이들은 왜 이렇게 뛸까요? 아이들의 입장에서 왜 이렇게 뛰는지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하면 훨씬 또 아이들을 어떻게 이끌어줘야 될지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우리 부모님들이나 선생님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잘 하지 못했던 것, 굉장히 점점 점점 더 잘해지는 것을 느끼고 정말로 잘하게 됐어요. 그럼 어떨까요? 그 잘하게 된 것을 계속 하고 싶죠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지금 막 성장 발달기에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혼자서 기는 거, 앉는 거, 일어나는 것도 떠듬떠듬 하다가 예, 한 발 들고 자기 스스로 걷기 시작했다는 거. 뒤뚱뒤뚱 넘어질 때 걷다가 이제는 막 뛰어다닐 수 있게 됐죠. 그 사실만으로도 아이들은 자기 스스로에 대한 신기함, 성취감, 내가 이렇게 예, 뛸 수 있다. 그리고 내가 얼마나 빨리, 얼마나 높이 뛸 수 있나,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면 할수록 더 기쁘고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생겨나겠죠. 성장 발달을 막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뻗치고 예, 앞으로 나아가려는 그런 에너지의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은 천천히 걷는 것보다는 더 빨리, 더 높이 이렇게 뛰어오르는 걸 훨씬 더 흥미로워하고 재밌어하는 거죠. 아이들이 이렇게 충분히 자기가 뛰고자 하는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하면 이 집에서라도 뛰고 아무리 예, 혼나고 야단을 쳐도 이 뛰고자 하는 자기의 본능적인 욕구를 해소하지 못했다면 뛰어야 되는 거거든요. 뛰는 아이들을 예, 사뿐사뿐 예쁘게 걸어 다니게 하려면 첫 번째가 아이들의 뛰고 싶은 욕망을 충분히 충족시켜줘야 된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과 밖에 야외에서 햇빛이 있을 때 마음껏 뛰게 한다든가, 집에 있을 때도 층, 층간소음 때문에 방해가 되지 않는 시간대에는 아이들과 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 이런 놀이를 충분히 한 다음에 아이들이 거실 같은 곳에서 뛰어다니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. 뛰지 마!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시고요. 뛰지 마 하면 자기의 뛰는 모습이 머릿속에 연상되기 때문에 계속 뇌에 뛰는 회로를 자극하는 거거든요. 걸어다니자 또 리듬감 있는 사뿐사뿐 살금살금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자기 자신을 통제하고 뛰어야 될 때와 멈춰야 될 때를 잘 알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